요거 근데 별 좀 기분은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좀 보여드려야 돼요. 제가 여기 그림을 보면은 제가 절묘하게 목까지만 잘랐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여기 근데 누군지는 보면 아실 거예요. 얼굴은 제가 잘랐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 보면은 기득권 연명 말고 국민 승리합시다. 통진당 닮지는 말아야죠. 라고 하면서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통령 유세를 할 때에 2012년 12월 5일 날 이정희 통합진보당 대선 후보와 대담하는 그림을 올렸어요. 이때만 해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주 젊으셨네요. 지금으로부터 한 13년 전이니까 50대 후반쯤 되셨을라나요? 여기에 잘 보면 어떤 거냐 하면은 이것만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왜 나왔어요? 물으니까 내가 박근혜 후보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 뚜껑한이 글을 내면서 뭘로 했느냐? 나경원 후보님이 채널A에 나와서 한동훈 후보만큼은 반드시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했더니만 그걸 마치 통합진보당의 이정희 후보가 박근혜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왔다 라고 하는 것을 빗대가지고 본인 페이스북에 이런이 아니고 이따위 글을 올렸어요. 아, 진짜 보자 보자니 이제 막 가자는 거냐고. 얼굴 목도 잘라버렸습니다. 아, 참. 한때 저도 참 비교적 친하게 지냈었는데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꼭 이렇게 해야 되느냐. 옛날에 정청래가 그때 법무장관 때 그랬잖아요. 여기 깨복구로 나왔냐고 깐죽깐죽하게 <laughs> 뭐 그런 얘기가 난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깐죽깐죽 한다는 말이 이런 느낌이다라는 거를 저도 이제 좀 정청래가 약간은 이해는 되는 것 같은데 하고 마는 건 놔두고 이걸 이런 식의 짤을 이따위 짤을 만들어 몰라 뭐 본인 머리를 이렇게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는 그걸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소소한 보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리 그래도 사실은 이렇게 하는 건 뭐예요? 지난번 뭐 우리 나경원 대표, 나경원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지난 국민의힘 대표 경선 과정에서 서로 감정적으로 좀 부딪힌 적이 있죠. 한동훈이 자기가 검사할 때, 법무장관일 때 나경원 후보가 본인의 형사사건과 관련해서 뭔가를 부탁했네 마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TV 토론회에서 마타도어를 했던 것이 있고, 그런 것을 넘어서 이번 그 탄핵 정국 과정에서 제일 먼저 민주당보다 더 빨리 이번 탄핵이 위헌 위법이다 라고 해서 내란을 자백했네 이런 어이없는 얘기를 먼저 했던 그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봤을 때는 이런 배신자는 써서는 안 된다 라는 말이 아마 제가 나경원 후보가 그런 얘기했다는 게 아니고 아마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 있었을 것이라고 강력히 추정은 되는데 그건 제 뇌피셜일 뿐입니다. 네, 제 뇌피셜일 뿐이고요. 하고 많은 거 다 했는데 이런 통합진보당이라고 하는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해산된 정당의 대표를 끌고 와가지고 비유를 하냐? 야, 그래도 지킬 건 지켜라. 너 좀 박카스 한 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킬 것은 지킨다. 박카스. 니들 진짜 박카스 한 박스 내 좀 사줄게. 정신 좀 차리라. 네. 이번 주에 지난 주말 동안 많은 그 부침이 있었습니다. 오세훈 후보님 여러 가지 장고 끝에 출마 선언하기 직전 술을 물렸습니다. 저는 용기 있는 결정이라 생각을 합니다. 못 먹어도 그러다가 다 죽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앞에 싸우시는 분들 열심히 싸우게 하고, 또 오세훈 우리 시장님은 또 서울시를 든든하게 해서 서울시에서 표가 많이 나오게 하고, 또 내년에 있을 서울시장 선거에서 필승하는 그런 전략을 세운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저도 조만간 우리 시장님 뵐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위로와 함께 우리 띵동님들의 마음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윤상현 의원님도 어제 출마 선언을 했다가 네, 1일 천하 예, 오늘 거둬들였습니다. 예, 아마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을 텐데 좀 정치는 타이밍인데 조금 타이밍이 늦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여전히 자유우파 보수의 유력한 장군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마음에 상처가 있는 윤상현 의원님도 많이 다독여 주시고, 윤 의원님 우리 최진녕TV 제일 먼저 개국 축하해 주셨고 오신다고 했으니까 제가 이번 주는 아마 모시기가 힘들 테고 다음 주 정도 윤상현 의원님도 마음이 추슬리면 한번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8시 44분입니다.
오늘 어떻게 세 가지 반찬 맛있으셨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형사재판 검찰 증인만 520명, 요거 일주일에 3명씩 한 번씩 한다고 해도 거의 3년 6개월은 걸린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민주당에서는 발악을 하면서 윤석열 구속시켜라 라고 하지만 이 정도 재판 진행된다고 하면은 구속의 필요성이 없다는 건 뻔히 한 거 아닙니까? 성실하게 나오는데 무슨 헛소리야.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은 구속영장 발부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요. 한덕수, 저는 8부 능선을 넘어서 거의 출마에 관한 9부 능선을 넘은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어느 때가 됐건 한덕수 총리님이 결심을 하면 그때 더 열심히 도울 거고, 저는 또 지금은 지금대로 이 국민의힘 내부 경선의 이 흥행을 위해서 저 최진녕TV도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김문수 후보님, 나경원 후보님, 또 우리 홍준표 후보님, 대통령 누가 돼도 아깝지 않은 인물들 아니겠습니까? 아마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을 텐데 누구를 지원하건 열심히 포지티브로 지원하고 거기에서 하나하나 정리되면은 그때는 그분들을 위주로 해서 결집하는 그런 지혜, 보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생흑사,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의 정신으로 한번 같이 나아갔으면 합니다. 네, 저도 가급적 45분으로 제 최진녕TV 저녁 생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그래야 화장실 한번 갔다가 9시 뉴스 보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도 가급적 여기 세 꼭지 하고 앞으로는 저걸 할까 해요. 최진영의 오늘의 사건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컨대 박나래가 용산 50억 넘게 집을 샀는데 여기에 도둑놈이 들어가가지고 수천만 원 폐물을 훔쳐갔다네. 요거 누구 소행이냐 요거? 요런 거 재밌잖아요. 그래서 정치 이슈뿐만 아니고 조금 여유가 생기면은 요런 국민들의 귀를 쏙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사건 사고, 제가 법률가 아닙니까? 그런 거 관련되는 법률로 싹싹 풀면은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의 법률적 상식도 늘고, 그리고 또 앞으로는 무엇이든 물어보쌈 여러분들이 댓글로서 최변에게 익명으로 글을 좀 상세하게 법률 상담을 좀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그거를 가공을 해서 익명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법률적인 견해도 드리겠습니다. 최진녕TV 보면은 개이득이다, 이런 뭔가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난번에 저희 사무실에 오셨던 띵동님들은 저희가 명함에다가 도장 꽝 찍어가지고 책에하고 도장 꽝 찍어서 드렸습니다. 그렇게 찍어 드린 분들은 저한테 법률 상담, 무료 법률 상담 30분권을 드린 겁니다. 제가 그래도 한 기업들한테는 4, 50만 원 받는데 개인들한테는 그렇게 못 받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내시는 그 슈퍼챗이나 이런 거에 충분히 보답될 정도의 제가 법률 상담 쿠폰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더 사랑해 주십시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사랑입니다. 조대구알. <laughs> 암만 얘기해도 저는 이게 좀 익숙치가 않아요. 근데 우리 PD님이 만들어준 거라서 제가 그 입에 붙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진영 변호사였습니다. 편한 밤 되시고 내일 8시 다시 뵙겠습니다. 아! 잊을 뻔했다. 이번 주 수요일 우리 승마하면 유라, 유라하면은 승마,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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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유라 씨를 모십니다. 아이 셋 아주머님한테 맡기고 우리 최진영 TV에 뛰어오신다고 하니까요. 이번 주 수요일 저녁 8시 정유라 씨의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한 우리 정치 싹쓸이. 정치 싹쓸이에요. 싹쓸이. 우리 유라 씨하고 예전에 제가 멸콩TV에서도 여러 번 모셨는데 여러분들 모셔가지고 유라 씨 말씀도 듣고 또 후원도 해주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8시 꼭 잊지 마세요. 저희도 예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충성!